안경나라 충북협의회 대표 신연호입니다. 청주시를 비롯한 11개 시군의 20여 개의 체인 구축망을 구축하고 있는 대표적인 체인 안경입니다. 체육회 임직원 및 시군 회원단체에 30에서 20% 할인된 금액을 적용하면서 서로 상생 발전할 수 있도록 협력하겠습니다.
저는 블루드래곤 FC 대표를 맡고 있는 김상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풋살 전문 업체이고, 그리고 유소년 축구클럽을 전문으로 지도하는 전문 축구 교육기관입니다. 충청북도 임직원 및 가족 여러분들을 대상으로 5%의 할인 혜택을 드리고, 각 회원단체 여러분들께도 똑같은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린 F5 충북지사 권혁일입니다. 감염 위생관리 전문 기업으로서 세균 및 바이러스를 99% 살균 처리하는 전문 기업입니다. 네, 충북체육회 회원단체의 경기가 있을 경우에 저희 그린 F5 충북지사에서 긴급 출동하여 살균 방역을 10%에서 20% 할인된 금액에 진행을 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청주 나비솔 한의원 대표원장 김희준입니다. 저희 청주 나비솔 한의원은 2009년 개원한 이래 현재 14년째 다이어트 진료를 보고 있습니다. 저는 살빼남이라는 다이어트 전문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있고요. 현재 구독자는 16만 명 정도입니다. 네, 저희 한의원에는 총 6명의 한의사와 43명의 사원이 총 3개 층 450평의 한의원에서 일하고 있고요. 각종 다양한 의료기기와 시설들이 환자분들을 위해서 다 구비되어 있습니다. 네, 3개 층 중에 1층에서는 일반 통증 진료를 보고 있고요. 2층에서는 비만 등의 특화 진료를, 3층에서는 28베드의 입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충북체육회 회원님들께는 정식 MOU에 나와 있는 내용대로 혜택이 있으신데요. 자, 그런 내용들은 홈페이지도 있으셔서 그렇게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그것보다 오히려 더 중요한 거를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충북체육회 회원님들 한 분 한 분이 전부 다 다이어트 전문가가 되실 수 있도록 열심히 진료보고 노력하겠습니다. 지금 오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